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인도한 줄 믿습니다.
아멘.
어, 정말 우리 그 주님을 함께 바라보면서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하신, 더 온 세상을 향하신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있게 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쏟아부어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만 높일 수 있도록, 오직 주님만 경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 주님의 사랑으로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충만히 채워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하여서, 우리의 모든 사랑을 다하여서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고 우리 주님께 고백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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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오늘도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를 향하신 그 주님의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 신실하게 일하는 줄 믿습니다. 주님, 주님, 우리도 모든 마음을 다하여서 그 가장 최고의 사랑을 주님 앞에 드리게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주여, 오 주님, 예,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 아, 우리 한 번 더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만나기 원하는 것은, 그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것들을 보기 원하는 것은 다른 이유 아닌 그 주님을 사랑해서입니다. 하나님, 정말 완전한 사랑을 부어주십시오. 있는 그 사랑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그래서 반드시 그 주님을 만나고 하여 주십시오. 그러한 예배 가, 하나님 예배 가운데 그러한 다시 한번 그 주님의 사랑을 간절히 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이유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오직 주님을 사랑해서입니다. 오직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가 중보기도하는 것, 우린 것, 이 모든 것이 다른 이유 아닌 주님을 사랑해서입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사랑이 부족한지 또한 주님께서 아십니다. 더 부어주십시오. 더 채워주십시오. 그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이 예배조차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릴 수 없는 자입니다. 우리의 기도조차 믿음으로 드릴 수 없는 자입니다. 주님, 주여, 주여, 더 나아가게 하십시오. 더 깊이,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님 만나기 원합니다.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주여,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 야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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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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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라라라 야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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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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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주님, 정말 우리가 주님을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아멘.
그러나 이조차도 그 주님께서 도우시지 아니하시며 함께하시지 아니하시며 우리는 정말 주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그러하게 오늘도 그 주님의 사랑을 갈망하고 그 주님께서 부어주실 은혜와 성령을 갈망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정말 구하고 찾는 우리 가운데 그 주님의 사랑을, 그 신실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쏟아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의 그 주님을 향한 그 사랑과 그 믿음이 더 깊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은 그 모든 이름보다 더 뛰어난 이름입니다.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아멘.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아멘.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얼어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주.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누구십니까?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선포합시다. 예수는 주, 예수는 주. 들을지어다. 온 천하 만물을 그 보영광을 돌리 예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아멘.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얼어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 뛰어난 이름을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주님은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온 세상의 구주이십니다. 예수는 주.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는 주, 예수. 우리의 모든 찬양을 받기 합당하십니다. 모두 무릎 꿇고 경배를 드리세. 예수는 만유의 주님. 예수는 주, 예수는 주. 온 천하 만물을 얼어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람을 향하여 선포합시다. 예수는 주. 들을지어다. 예수는 주. 아멘. 온 천하 만물을 얼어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 이번에는 온 세상과 열방을 향하여 선포합시다. 예수는 왕, 예수는 왕, 아멘. 예수는 왕, 유일한 왕이십니다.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 영광의 왕께 찬양합시다. 예수는 왕, 아멘. 예수는 왕, 온 천하 만물 우러러 그 보좌 영광을 돌리세. 예수 예수 예수는 왕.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의 유일한 주인이십니다. 온 세상의 왕이십니다. 아멘. 우리가 그 주님을 계속해서 찬양하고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나는 주만 높이리, 나는 주만 높이리, 내 맘 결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의 신 주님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오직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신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나는 주만 높이리, 나는 주만 높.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아멘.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께. 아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뭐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원하사 하늘에 상 주시 오직 우리 주님께 나 찬양한. 한 번 더 찬양합시다. 나는 주만 높이리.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 아멘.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나무에 달려 죽으신 그분 찬양합시다. 오직 우리 주께 내 믿음 소망 전부 또 오직 만왕의 왕께 엎드려 경배하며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 믿음 소망 찬양 받기 합당한 분 또 오직 만왕의 왕께 경배하며 모두 드리리. 나를 지으시고 아버지 되시며 나를 구 주님께 나 하나만이 끝냈을 끝났을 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을 사랑하여 날마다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주님의 말씀을 힘써 지키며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끝까지 주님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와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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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주님께서 이미 우리 가운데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그 사랑을 경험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또 많은 그 기적과 응답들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줄 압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징계하시고 책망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전히 뛰어넘지 못한 것이 있습니까? 여전히 그 십자가 앞에 다 버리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고집하며 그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오늘 그 부어주시는 말씀으로, 그 부어주시는 성령으로 이 모든 것들이 다 깨어지고 버려지게 하여 주십시오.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모든 은혜가 우리 하만하만 가운데 또 우리 주음성교회 가운데 부어지게 하여 주십시오. 한 번 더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그 하나님, 우리가 버려야 될 것들을 생각나게 하여 주십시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우리가 돌파해야 될 것들을 주님, 우리가 직면하며 주님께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라라라라라라라. 우리는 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더 깊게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더 깊게 그 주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걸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더 깊이 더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주여, 만나주세요. 주님 만나주세요. 주님 만나주세요. 더 열어주세요. 더 열어주세요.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그 강력한 말씀이 선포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말씀으로 우리가 새로워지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찬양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삼십사 일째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제 우리에게 딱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이제 남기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더 깊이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고 또 우리 청년들이 더 깊이 더 깊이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 우리 어른들이 더 깊이 주님을 만나서 하나님 그 인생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하나님 부족한 종의 말씀을 전할 때 그 말씀이 귀로 들어와 가슴으로 들어가서 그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하나님 이 자리가 변화의 시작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변화의 시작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찬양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이 장이고요. 찬송가 한 장만 더 부를게요. 아, 이게 마음이 잘 안 잡혀가지고 내가. 이백칠십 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칠 절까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읽겠습니다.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라.
아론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의 아내와 자녀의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내게로 가져오라.
모든 백성이 그 귀에서 금고리를 빼어 아론에게로 가져가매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라 하는지라.
아론이 보고 그 앞에 제단을 쌓고 이에 아론이 공포하여 이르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한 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찬송가 한 장 하고. 잘 나간대요? 선생님 잘 나가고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찬송 한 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 그 마음이 이렇게 힘들지. 그래가지고 찬송을 좀 해야 되겠다. 찬양합시다.
변찮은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변찮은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버리게 하셨네. 이 절 우리를 깨끗게 무궁한 생명을 누리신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합시다. 예수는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